그날에 내가 말하기를 여호와여 주께서 전에는 내게 노하셨사오니 이제는 주의 진노가 돌아섰고 또 주께서 나를 안위하시오니 내가 주께 감사하겠나이다 할 것이니라. 보라, 하나님은 나의 구원이시라. 내가 신뢰하고 두려움이 없으리니 주 여호와는 나의 힘이시며 나의 노래시며 나의 구원임이시라. 그러므로 너희가 기쁨으로 구원의 우물들에서 물을 기르리로다. 아멘. 네, 이 절체절명의 순간, 태풍 앞에 이제 촛불이 놓여져 있는 그 위기의 순간이 왔습니다. 그 이제 앗수르는 이제 그, 어, 그 아람을 무너뜨리고 이제 예루 그 사, 사마리아를 무너뜨릴 것입니다. 이 사마리아 사람들, 에브라임 지파나 이 이스라엘 사람들은 이제 전부 죽임을 당할 거예요. 그리고 이제 얼마 지나지 않으면, 그로부터 어, 또 얼마 지나지 않으면 이제 바벨론이 갑자기 나라가 커져가지고 이제 예루살렘을 둘러싸고 이제 함락할 것입니다. 근데 예루살렘 사람들, 또 유대인들은 어마어마하게 이제 다 포로로 끌려갑니다. 예, 바빌로니아, 이제 나중에 페르시아가 되는데요. 이렇게 위기의 순간에 이 선지자는 이 구원의 기쁨을 노래합니다. 하나님은 우리의 기쁨이시다. 우리를 회복시키시는 은혜의 하나님이시다. 그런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 예, 그리스도가 오시는 거죠. 다윗의 이새의 줄기에서 한 싹이 난다고. 여러분, 그 마태복음의 일 장을 읽기가 힘들죠? <clears throat> 새신자들이 교회 왔을 때 제일 넘어서기 힘든 관문이 마태복음 일 장입니다. 족보의 이야기, 사십팔 대까지 족보의 이야기가 나와요. 누가 누구를 낳고 누가 누구를 낳고 이렇게 나옵니다. 그것은 요셉의 족보예요. 예, 그래서 어, 예수 그리스도 어, 다윗으로 다윗의 족보를 이렇게 쭉 따라 내려오면 예, 요셉이 나오는 거예요. 그리고 누가복음에도 족보가 나오죠. 누가복음에도 또 새로운 족보, 이 족보와 좀 다른 족보가 나와요. 똑같은 족보인 줄 아는데 이름이 달라요. 누가복음의 족보는 이제 마리아의 족보입니다. 마리아도 다윗의 후손이에요. 그래서 이 두 족보가 나오는 이야기는 뭐냐면 어, 이새의 줄기에서 싹이 나왔다는 거예요. 이새의 줄기에서 어, 이제 기름 부음 받은 왕, 예, 하나님이 보내신 영원한 왕이 다윗의 줄기에서 세상에 그 오셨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그리스도는 이 땅에 오셔서 우리를 구원하신 구원자십니다. 특별히요, 우리는 그 기름 부음 받은 왕의 권세가 그냥 뭐 이렇게 어떤 위력을 갖고 임하신 것이 아니라 바로 이 세상 권세를 멸하며 임하셨습니다.
세상을 억압하고 있는 자는 마귀고, 우리 개개인을 그 더러운 귀신들, 악한 귀신들이 와서 억압을 하고 있는 거예요. 예. 크고 작은 그런, 아, 이런 역사들을 실제로 하고 있는 것입니다. 우리 요한복음 어, 십 장에 보면 어, 바로 어, 마귀가 오는 것은 죽이고 멸망시키려는 것뿐이요, 이렇게 말하고 있죠. 죽이고 멸망시키려는 것뿐이요, 인자가 온 것은 양으로 생명을 얻게 하되 풍성히 얻게 하려는 것이니라, 이렇게 말씀하셨습니다. 얼마나 실제적인 것이 모릅니다. 이리가 오는 이유는 뭡니까? 이리가 오는 이유는 양을 할퀴고 그것을 물어다가 자기의 먹이로 삼으려고 이리가 오는 것입니다. 인자가 오신 것은 양을 지키시고 또 양을 잘 돌보시고 그 양에게 풍성한 은혜를 주시려고 이 목자는 그렇게 역사하시는 것입니다. 그래서 여러분, 오늘 우리는 이, 이 세상 권세, 우리가 이, 알지 못하는 이 영적인 어둠의 권세가 세상에 존재하고 있었는데, 하나님의 아들이 오셔서 십자가로 그 모든 것들을 멸하시고 심판하시고 우리를 구원하신 것입니다. 예. 뱀이, 뱀의 후손은 여자 여인의 후손의 뒤꿈치를 상하게 할 것이다. 하나님이 아담을 세상에 내보내시면서, 에덴 동산에서 내보내시면서 뱀의 후손은 여인의 후손의 뒤꿈치를 상하게 할 것이다. 그러나 여인의 후손은 뱀의 그 머리를 깨뜨리신다는 것입니다. 예. 십자가의 사건은 아, 바로 그 말씀이 그대로 이루어진 사건이에요. 뱀의 후손이 여인의 발의 뒤꿈치를 상하게 하고, 예, 그래서 하나님의 아들을 십자가에 못 박았지만 그 십자가의 사건으로 말미암아 그 뱀의 머리가 깨어지는, 그래서 여러분, 우리 가정에 뱀의 머리가 깨어진 것입니다. 예, 이번에 저번에 제주 청년 집회에 가니까 어떤 목사님 한 분이, 여자 목사님 한 분이 그 청년을 데리고 이렇게 집회에 참여했어요. 그 교회에 아주 충성되이 잘 헌신하는 그 집사님의 아들인데 그렇게 세상을 방황하다가 이제 그때 참여를 했대요. 근데 이 참여하기 전에 꿈에 보니까 이 하나님께서 그냥 뱀을 할렐루야 짓밟아 버리셨대. 그랬더니 이 청년이, 그렇게 세상을 방황하던 청년이 와가지고 회개하고 병 때문에 군대를 못 갔어요. 못 가고 직장도, 왜냐하면 뭐 화장실을 계속 간다나 뭔가 몸에 발작이 계속 일어나나 봐요. 근데 그때 치유를 받아가지고 완전히 나았어요.
예, 처음 참석할 때 첫날에 벌써 치유를 받아가지고, 예, 이제 일주일 지나기까지 한 번도 완전히 깨끗하게 나왔다고 얼마나 기뻐하는지 몰라요. 여러분, 우리 가정에서 그리스도는 뱀의 머리를 상하게 할 것이요, 예, 원수까지라도 복종케 하시는 영원한 왕의 권세가 있습니다. 모든 원세를, 예, 바로 가버나움 회당에서 그리스도께서 말씀을 전하시는데, 이 기름 부음 받은 왕, 바로 요단강에 세례를 받으시고 물에서 올라오실 때 저 하늘이 열리고 하나님의 기름 부음이 충만하게 임하시더니, 이 기름 부음 받은 왕은 이 어둠의 권세까지라도 다 복종시키셔서, 아, 당신이 누군지를 압니다. 당신은 하나님의 거룩한 자입니다. 예수님께서 물러가라고 하실 때에 이 사망과 어둠의 속박이 다 풀어지고 물러가고 구원과 자유의 역사가 이루어졌던 것입니다. 오늘도 예수 그리스도는 어제나 오늘이나 영원 무궁토록 통일한 분이십니다. 기름 부음 받은 하나님의 영원한 왕은 오늘도 우리와 함께 하시고, 임마누엘 하셔서 영원토록 함께 하시고, 오늘 이곳에서 또 우리 가정에게서 참된 자유와 해방의 역사를 주시는 줄로 믿습니다. 바로 오늘 자유케 하시는 은혜, 우리 그 송정미 그 사모님이시죠? 예, 송정미 씨가 맞는 것 같아요. 너는 크게 자유를 외쳐라, 그 찬송을 부르는데 아주 기쁨이 있어요. 너는 온 세상에 나팔을 불어라. 크게 자유를 외쳐라. 여러분, 오늘 우리 기름 부음 받은 왕 그리스도의 은혜는 이 영적인 속박에서 다 자유케 하고 치유해 주시고 은혜를 주시는 하나님의 능력이신 줄로 믿습니다. 은혜가 충만하시기를 꼭 부탁드리겠습니다. 저리 같이 한번 기도하시겠습니다. 예. 보라, 하나님은 나의 구원이시라. 내가 신뢰하고 두려움이 없으리니 주 여호와는 나의 힘이시며 나의 노래시며 나의 구원이심이라. 이렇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머리를 깨뜨리시는 은혜. 오늘 여러분 가정에서 뱀의 머리가 다 깨어지는 은혜, 그 하나님의 영원한 왕의 은혜가 이루어지게 하여 주시옵소서. 우리 통성으로 기도하시겠습니다.